현재 최고의 기대작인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에서 주요 등장인물이 사망할 것이라는 사실은 이미 많이 알려져 있죠. 근데 이 죽음이 영화 시작 5분 안에 일어난다면 어떠실 것 같나요? 그리고 과연 누가 죽을까요? 미국의 유명 영화 매체 스크린 기크에 따르면 굉장히 믿을만한 정보원에게 이 소식을 들었다고 하는데요. 이 정보원은 영화 시작 5분 안에 누군가 죽을 것이며 이 죽음이 영화 전체의 분위기를 조성할 것이라고 했답니다. 언뜻 보면 그저 루머에 불과할 것 같은 소식이지만 인피니티 워의 제작자인 케빈 파이기가 코믹콘에서 한 말을 떠올려보면 가능성이 상당히 올라간답니다. 그는 브라질 코믹콘에서 타노스는 인피니티 워 초반부에 자신의 존재감을 강력히 알릴 것이다 라고 말했었는데요. 위 정보와 케빈 파이기의 발언을 종합해보면 타노스가 영화 초반부에 누군가를 죽인다는 사실이 굉장히 말이 되죠. 그렇다면 과연 누구를 죽일까요? 현재 가장 유력한 후보자는 바로 로키입니다. 토르 라그나로크 마지막에 토르와 로키가 타노스의 거대한 전함과 만난 사실은 모두가 알고 있고, 그 후 인피니티 워 예고편을 보시면 토르는 기절한 상태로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를 만나게 되죠. 하지만 로키는 어디 있을까요? 혹시 타노스의 공격에 토르는 부상을 입어 우주를 떠돌다가 가오갤을 만난 것이고 로키는 그 자리에서 죽게 된 게 아닐까 라는 가설이 현재 가장 유력합니다. 만약 이 가설이 적중한다면 저희는 로키에게 작별 인사를 준비해야 할 수도 있는데요. 제작자 케빈 파이기에 따르면 이번 인피니티 워에서 이루어지는 죽음은 영원할 것이라고 했으니까요. 감독 루소 형제 역시 마블 팬들은 이 영화를 보기 전 감정적으로 준비를 해야 할 것이라고 했으니 마음 단단히 먹고 보러 가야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엔스였습니다.
Build a statue for me. We will build a big statue for you. With my helmet on, with the big bendy horns.